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유월 이십칠일 모르면 손해보는 오늘 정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요, 공공요금이 오르는데 다음 달부터 칠월부터 오릅니다. 그래서 얼마나 오르는지에 대해서, 또 영업하신 분들 얼마나 오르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어, 가장 먼저 우리 이번 주 지원금 일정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뭐 하루에 한 번씩 어, 마케팅 공부, 어, 그래서 판매 전략에 대해서 우리 특히 소상공인, 특고 프리랜서 분들을 위해서 어, 이해하기 쉽게 예, 하루에 하나씩만 어, 가볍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요약 설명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이번 주 지원금 일정이 있죠. 이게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다음 주 일정에서 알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좋다고 하셔갖고 어, 한 번 더 칠월 달까지 이번 주니까 제가 토요일 날은 요걸 안 넣었어요. 일, 일과 이일 어, 이게 칠월이다 보니까 그래서 요거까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번 주 오늘부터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신규 신청, 그러니까 오프라인입니다. 오프라인. 어, 직접 가서 하는 거, 특고 프리랜서 지원금이죠. 이게 오늘부터 시작을 했고요. 목요일날 중요한 손실보상, 일 분기 소상공인 손실보상 본지급입니다. 본지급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마감을 했으니까 넘어가고 칠월 일일에 종료가 되는데요. 뭐가 종료되냐면 요게 종료가 됩니다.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신규 신청 온라인 요거 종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오프라인도 신규 신청 오프라인도 이날 종료가 돼요. 칠월 일일 날. 그래서 어, 특고 프리랜서 있으, 있으신 분들 칠월 일일 이전에는 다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까먹지 마세요. 이번 주에요. 이거 이번 주입니다. 칠월 일일 금요일까지예요. 그래서 특고 프리랜서 신규 신청하신 분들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다 마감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기요금 약 천오백삼십오 원 정도가 상승하게 된다. 사 인 가구 기준이고요. 대신에 이제 취약계층 전기요금을 어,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칠월부터 또한 가스요금도 오르죠. 영업용 일 같은 경우 많이들 아시죠? 음식점, 구내식당 같은 경우에는 칠 점 이 퍼센트 인상이 됩니다. 그래서 좀 많이 올라요. 그래서 요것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케팅 공부는 이제 교차 판매라고 해서 좀 더 판매를 했을 때 좀 더 많이 팔 수 있도록 예, 이런 판매 전략들이 있거든요. 우리 가볍게 좀 이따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오늘의 요약 설명입니다. 자, 시간 되실 분들은 저랑 같이 좀 디테일하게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되시죠? 안 되신 분들은 요약 설명까지만 들으셔도 됩니다. 자, 시간 되신 분들 이번 주 지원금 일정 아까 요약 설명 때 다 말씀드려서 넘어갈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특고 프리랜서 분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신규 신청하신 분들이에요. 신규 신청하신 분들 칠월 일일 마감입니다. 주위에 주위에 그 특고 프리랜서 있으신 분들은 너 이거 지원했니? 라고 한번 물어나 보세요. 그리고 안 했으면 하라고 꼭 말씀해 주십시오. 일정 끝나면 지원도 못해요. 어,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꼭 까먹지 마세요. 이번 주 금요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소상공인 분들은 어, 손실보상 준비를 잘 하셔야 돼요. 이날 아니면 내일 공문 나오겠죠? 상세 공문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요금 얘기해 보겠습니다. 공공요금이죠. 오늘 이제 공공요금 인상안이 나왔죠. 원래 지난주에 사실 나와기로 했었어요. 그러다가 어, 지난주에 안 나왔고 오늘 이제는 나왔습니다. 전기요금은 약 천오백삼십오 원, 사 인 가구 기준입니다. 사 인 가구 기준으로 한 천오백 원 정도가 이제 오르게 되는데, 사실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죠. 연료비 조정단가 분기별 조정폭을 어쩌고저쩌고 나와요. 뭐 어려운 얘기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전기요금에 적용할 연동제 단가를 킬로와트시당 오 원으로 확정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냥 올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올랐어요. 많이 올랐어요. 전기요금은 기본요금, 전력당 요금, 기후환경요금, 연료비 조정요금으로 나눠지는데 이번에 오른 게 연료비 조정요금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요, 그 연료비 조정요금이라는 게 이 킬로와트시당 원래 한 직전 분기 대비 플러스 마이너스 삼 원이 변동폭이에요. 연간 최대 플러스 마이너스 오 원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일 년치를 한꺼번에 올린 겁니다. 그냥. 원래 왜, 왜 그러냐면 일, 이 분기 동안 동결을 했었어요. 어, 지난 정부에서는 공공요금을 못 오르게끔 힘으로 눌러버렸습니다. 계속 눌려져 있었어요. 기름값은 비싸지고 연료비 단가는 높아지는데 그냥 무조건 눌렀던 거죠. 이게, 이게 팍 오르니까 이번에 삼 분기에 오 원 인상을 해보는 겁니다. 연 최대 인상이거든요, 이게. 어, 그래서 최대 인상을 해보고 그렇게 되면은 연간 최대 플러스 오 원이니까 다 올렸잖아요. 그래서 사 분기에는 더 이상, 어, 오르지 않겠죠. 근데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기사를 읽거나 뉴스에 보면은 아, 사 분기에는 이제 삼 분기에는 오르고 사 분기에는 더 이상 인상되지 않겠구나, 이렇게 써져 있으니까 우리 많은 분들이 또 사 분기에는 전기요금이 안 오른다 이렇게 하실 텐데, 어, 저, 연료비 조정요금이죠. 예, 연료비 조정요금이 이제는 플러스 오 원이 된 거예요. 오 원이 된 겁니다. 오 원. 그죠? 예, 이게 연간 최대니까 다 올렸어요. 그럼 나머지는 전력량 요금, 기준 연료비, 기본 요금 오르면 또 오르는 거예요. 예, 이거는 그 어다르고 아다르다고 요거는 이제 최대까지 올린 거고 뭐 다른 거 올릴 수도 있겠죠 또. 그래서 어, 고지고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아무튼 간에 오르긴 올라요. 이번에 오르죠. 조정단가 조정으로 사 인 가구, 사 인 가구 얼마요? 천오백 원 정도 올라간다. 그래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 전기로 오르는구나.
그래서 취약계층에게 전기요금 지원하기로 했는데요. 이번에 이제는 칠월과 구월 또 최대 덥다 보니까 폭염이다 보니까 아마 굉장히 기, 저기 전기를 많이 쓰실 텐데 이런 취약계층 요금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복지 할인 대상 약 삼백오십만 가구를 대상으로 할인 한도를 사십 퍼센트 확대할 계획이다. 그래서 복지 할인 대상 누군지 아실 겁니다. 본인들은 아시죠? 그래서 사십 퍼센트 확대한다 이런 얘기고요. 사회적 배려 계층에 대해서는 월 최대 구천육백 원 정도 최대입니다. 최대. 그 이하겠죠. 결국에는 구천육백 원을 맥시멈으로 잡아서 그 이하로 이제는 할인해 줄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배려 계층, 어, 어떤 분들이요? 장애인, 유공자, 기초수급, 차상위 계층 이런 사회적 배려 계층에게는 어, 전기료가 어, 좀 내려간다 이렇게 보시는데 뭐 또 오른 만큼 또 예, 올라가죠. 또 아무튼 이런 분들에게는 좀 어, 할인해 준다. 아, 구천, 최대 구천육백 원 정도. 전기요금만 오르진 않습니다. 가스요금 올라요. 그래서 칠월 달부터 중요한 거는 일단 집에서 쓰는 거 메가줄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아무튼 간에 주택용 요금 같은 경우에는 한 일 점 일 원 정도가 인상이 되고요. 일반용, 여러분이 많이 쓰는 영업용 일 같은 경우에는 십육 원으로 이제는 각각 조정이 되는데, 이게 보니까 원래는 요 정도였다가 요 정도에서 여기로 가는 거죠. 근데 인상률이 중요하죠. 인상률이 주택용은 칠 퍼센트 오르고요. 영업용 일이 이제 칠 점 이 퍼센트 오릅니다. 어떤 분들이에요? 음식점, 구내식당, 이미용실, 숙박시설, 수영장 이런 데 적용되는 게 영업용 일인데 이게 칠 점 이 퍼센트 오르고요. 목욕탕, 쓰레기 소각장 이런 영업용 이는 칠 점 칠 퍼센트 인상돼요. 칠 퍼센트 정도 인상되니까 사실 그래도 좀 오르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안 오르는 게 없습니다. 예, 서울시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평균 가스요금이 삼만 천 원 정도에서 삼만 삼천 원 정도, 한 월 이천이백 원 정도가 오르다 보니까 사실 영업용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공공요금이 죄다 오른다라는 거. 이번 이 공공요금 얘기는 이미 제가 예전에 누누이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죠? 공공요금 뻔히 오를 거라고 보이잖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 미리 여러분의 가격, 여러분의 뭐 소상공인이던 특고 프리랜서든 뭐든 간에 어, 재화나 용역, 여러분의 상품 아니면 서비스 요금을 미리 좀 올려놓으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 왜냐면 나중에 올리면 어, 가격 저항이 굉장히 큽니다. 예, 소비자들의. 그래서 지금 딱 임금을, 그러니까 저기 판매 단가를 높일 단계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마 많은 댓글이 많은 분들이 아, 내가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번 연도에 아, 이게 값을 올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 여정님께서 확실히 결정해 주셔서 아, 고맙다. 그래서 올리게 됐다. 그래서 아무 저항이 없대더라. 소비자도 다 이해한대더라. 이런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딱 미리 이제 올렸던 분들, 어, 지금도 늦지 않았을 거라 봅니다. 저는 음, 지금도 늦지 않았고요. 어, 그래서 감당이 안 되실 거예요. 공공요금 오르죠. 특히 이번에 이제는 최저임금제 논의가 되고 있죠. 최저임금제가 또 오르게 될 분위기죠. 그래서 아마 모든 게 다 오르게 되다 보니까, 그렇다고 여러분이 팔고 있는 뭐 서비스 아니면 여러분이 팔고 있는 뭐 재화, 상품이던 그게 음식이든 뭐든 간에 안 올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는 올리셔야 되는데, 아, 문제는 그겁니다. 다 올라요. 그죠? 다 오르는데 이런 상황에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 어떤 고민을 했냐면, 지원금, 그래서 정부가 이제 보조금도 주고 지원금도 주고 그러는데, 아, 내가 이제는 그 물고기를 낚는 방법, 그죠? 우리 입장에서 물고기를 낚는 방법, 이거를 이제 조금씩 여러분께 어, 알려드리는 그런 어떤 그 시간이 아주 가볍게 짧게라도 알려드리는 게 훨씬 더 여러분 입장에서 우리 특고 프리랜서 또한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에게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맨 끝에 가서 우리 마케팅 공부, 예. 그래서 뭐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우리 시니어분들 기준으로 쉽게 설명드릴 겁니다. 아주 쉽게. 그래서 우리 제가 이제 대학에서 우리 학생들 가르치는 내용인데, 어, 근데 많은 내용도 아니고요. 짧게 하나하나씩만 매일매일 어, 공부를 하면 아마 여러분 장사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판매 전략 중에서 교차 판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cross selling이라고 이제는 말을 하는데요. 어, 여러분 뭐 그런 적 있죠? 커피 먹으러 갔어요. 여러분께서 이제 커피를 먹으러 갔는데, 커피 팔 때 항상 여러분 그 커피숍 가보면, 브랜드 커피숍들 가보면 그 커피 주문하는데 옆에 보면 항상 케이크나 쿠키 같은 게 앞에 놓여져 있는 게 있을 겁니다. 그죠? 여러분도 많이 발견하시죠? 왜냐면 이게 바로 cross selling, 교차 판매 기법입니다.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뭐든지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소상공인이고 여러분들이 자영업자고 여러분이 특고 프리랜서예요. 그럼 여러분도 이걸 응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 이런 게 교차 판매 전략이구나. 한번 볼까요? 교차 판매가 뭔지. 한 명의 고객에게 다양한 제품을 반복적으로 판매하는 것을 우리가 cross selling이라고 얘기를 해요. 공부를 하셔갖고요, 여러분의 사업에 한번 녹여내 보십시오. 예, 여러분 사업에 한번 적용해 보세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상품에만 의존하던 전통적인 수익 모델은 더 이상 이윤을 창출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새로 등장한 새로운 유형의 수익 모델인데, 뭐 소매점으로 보면 이런 겁니다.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커피숍 가면 항상 앞에 케이크나 쿠키 같은 게 있죠. 그래서 컵, 소비자들이 커피 사러 왔다가 맛있는 케이크도 같이 사가는 거죠. 이 교체하는 거예요, 이렇게. 원래 이게 사실 금융상품에서 처음 만들어진 건데, 예, 소매점에도 응용이 되죠. 어, 대표적인 사진입니다. 이게 cross selling과 이제 upselling. Upselling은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릴 거예요. 상향 판매 기법은. 자, 교차 판매 기법입니다. 이제 햄버거 사러 와요, 소비자들이. 예를 들어서. 그럼 이제 감자튀김도 같이 사가게끔 하는 거죠. 여러분의 한번 사업에 한번 응용해 보세요. 어, 소비자들이 뭘 사러 왔어요. 그러면은 그거랑 같이 어울리는 만한 상품, 이거랑 같이 어울릴 만한 상품을 유도하는 겁니다. 이렇게 같이 사라고. 아, 햄버거랑요, 이 감자튀김이랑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아니면 콜라. 예. 어, 햄버거에 콜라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교차 판매 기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Cross selling 기법이라고 해서 판매 전략에서 너무나 잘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소비자들에게 잘 먹힙니다. 그럼 여러분의 한번 사업에 한번 응용해 보세요. 어, 내가 예를 들어서 미용실을 하는데, 야, 이 교차 판매 기법을 뭐가 있을까? 미, 미용실에서는 사실 upselling 전략을 많이 쓰십니다. 본인들도 모르실 거예요. 그게 upselling 전략인지. 커트하러 왔다가 파마하죠. <laughs> 예, 그래서 이런 upselling 전략을 많이 쓰이는데 cross selling도 많이 쓰입니다. 어, 같이 뭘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저는 사실 남자다 보니까 어, 그 짧아요. 저의, 저는 그냥 머리 스타일을 그냥 짧게 하거든요. 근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파마하러 왔다가 뭐 약도 하나 더 추가하고 <laughs> 그러죠. 이게 교차 판매 기법인데 사실 이게 매출 증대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사업에 한번 적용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햄버거 팔아야지, 그러니까 햄버거만 파는 게 아니라 고객이 왔을 때, 햄버거 사러 온 고객이 왔을 때, 야, 그러면 나도 이거랑 어울릴 만한 다른 제품도 같이 파는 거죠. 예, 교차잖아요, 교차. 그래서 이제 수익을 극대화하는 거죠. 떡볶이집을 합니다. 그럼 떡볶이집 왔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떡볶이 먹으러 갑니다. 그러면은 옆에다가 뭘 하죠? 이제 오뎅 같은 거. 예, 아니면 세트를 구성해 놓죠. 한 백 원 더 세이브해, 싸게 해서. 그럼 고객들은 그거 보고 나서, 아, 떡볶이랑 또 잘 어울리는 오뎅. 그런데 백 원 할인해 준대. 이거 하나의 어떤 교차 판매도 되는 거죠. 그러면서 매출이 늘어나가는 겁니다. 천 원짜리 팔아요. 그럼 같이 팔면은 매출이 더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교차 판매는요, 소매에서 굉장히 중요한 판매 전략 중 하나입니다. 혹시 여러분 아직도 이런 전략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 그러면 한번 교차 판매를 한번 활용해 보세요. 아, 나도 고객에게 cross selling, 교차 판매의 기법을 통해서 나의 매출을 늘려가야 되겠다. 이제는 여러분 일상으로 회복이 됐습니다. 어, 더 이상 지원금은 제가 봤을 땐 힘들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어, 더 이상 어, 지금 추경으로 갈 수 없는 분위기고요. 물가 상승률이 지금 너무 높아졌고, 음, 추경호 우리 경제부총리께서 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물가상승률 육 퍼센트대 이 다음 달에 기록을 할 것이다. 어, 뭐 이미 시장에선 예고한 바입니다. 육 퍼센트대. 그래서 물가상승률 육 퍼센트대가 계속적으로 유지되면은 정말 고물가가 계속된다는 얘기고요. 어, 물가가 높다는 얘기는 뭐 우리 일상의 모든 게 다 이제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원금을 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돈을 더 이상 풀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게 이런 겁니다. 우리 소상공인분들, 자영업자분들이 어, 지원금 얘기는 정말 제가 많이 해드리죠. 또 계속 나오면 말씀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물고기를 낚는 방법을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 어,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사업이 엔데믹 상태에서 여러분의 이제 자영업을 하는데, 소상공인을 하는데 매출이 좀 더 늘어서 여러분이 이제 부자 되는 방법이죠. 단순히 저는 그런 얘기를 안 하려고 해요. 뭐 파이어족, 뭐 조기 은퇴, 뭐 이러면서 뭐 주식하고 코인 얘기하고, 어, 방송에선 그런 얘기를 합니다. 물어보니까. <laughs> 물어보니까 해요. 하는데, 어, 저는 여러분께, 어, 정말로 그런 거보다, 어, 사실 투자 상품이라는 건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여러분이 유튜브에서 보시는 그 수많은 그런 그 투자 얘기는요, 사실 굉장히 성공 사례만 여러분께 눈에 보이다 보니까 환상을 갖고 있는 거죠. 투자라는 건 항상 손해가, 어, 밑받침됩니다. 항상 뭐냐면, 어, 손해는 잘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투자에서 마이너스 나고 이런 게 눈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사례들이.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별로 안 해요. 투자 뭐 이런 얘기. 물론 뭐 할 때도 있을 겁니다. 정말로 이제 필요할 경우. 하지만 정말로 여러분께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사업이 잘 되는 거겠죠. 여러분의 사업이 매출이 더 증가되는 거. 그래서 제가 이제 때때로 부동산이라든지 뭐 코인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뭐 질문 오거나 아니면 정말 중요한 순간에, 어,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어, 정말 중요한 이런 여러분의 매출을 증대시킬 수 있는 여러 방법들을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주식 얘기는 제가 너무 많이 해서 맨날 나가고 있는 게 주식 경제 방송이잖아요. 또 그래서 맨날 주식 그거 거기는 아예 경제 방송이라서 주식 얘기밖에 안 하거든요. 제가 몰라서 안 드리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어, 말하라 그러면 뭐 한 시간도 얘기합니다. 어, 근데 이제는 그거보다 우리 소상공인 대상이니까 소상공인 분들이 조금 더 유익한, 어, 공부도 될 수 있고, 또는 특고 프리랜서 분들이 자기의 어떤 업을, 자기 하는 일을 조금 더 가치 있게 많은 돈을 벌 수 있도록 어, 이런 방법들을 이제, 어, 조금 조금씩 소화하기 쉽게 어, 말씀드릴 겁니다. 우리 시니어분들 뭐 어렵지 않으셨죠? 이 정도. 그래서 아, 이런 게 교차 판매구나. 아, 슈퍼에서, 아, 커피숍에서, 아, 저렇게 파는 게 교차 판매 방법이었구나 라고 이제는 이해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어, 하나하나, 어, 돌아가는 얘기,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이런 마케팅 공부도 하시면서 여러분이 조금 더, 어, 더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는, 어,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꾸준하게 여러분과 소통하고 성실하게 여러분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이었습니다. 여러분 여정 패밀리만 이제 남아 계시고요. 이제 여정 패밀리 아니신 분들은 나가셔도 됩니다. 여정 패밀리는 바로 구독하시면 여정 패밀리가 되고요. 어, 바로바로 소식을 알고 싶은 분들, 또한 까먹지 말고 매일매일 공부를 조금이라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저와 함께 해주시면 매일 여러분의 성장하는 여러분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여정 패밀리들 남아 계시죠? 자, 인사 우리 나누려고요. 예, 인사 나누려고요. 아, 끝에 가서 얘기를 이걸 안 했네. <laughs> 예, 아무튼 교차 판매는요, 고객 관계를 맺기 위한 관계 형성 마케팅입니다. 우리가 이제 씨알엠이라고 얘기하는데 아무튼간에 이걸 얘기를 안 했네요. Relationship 빌딩이라고 얘기하는데 아무튼간에 뭐 고객과의 관계를 맺는, 어, 그런 마케팅 기법이다. 자, 아무튼간에 자, 우리 여정 패밀리들 남아 계셨죠? 어, 우리 여정 패밀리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월요일이었습니다. 어, 유월 이십칠일이었고요. 여전히 저도 늘 성실하게 근면하게 <laughs> 살 수 있습니다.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 다섯 시 삼십 분, 다섯 시 이십 분에 일어났죠? 이십 분 일어나서 아침에 제이티비씨, 아침에 보신 분도 계시죠? 매주 월요일 아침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침 뉴스를 책임지고 있고요. 제이티비씨에서 이제 오늘엔 채널에서 오늘엔 프로그램에서 이제 경제를 월요일 아침을, 어, 한 주간의 정제를 말씀드리고 있고요. 어, 내일도 마찬가지죠. 내일도 마찬가지로 다섯 시 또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와이티엔 이것도 마찬가지로 화요일 날 아침 비슷한 시간에 일곱 시 한 십 분에 마찬가지로 이제는 아침 경제, 어, 하루의 경제를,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뭐 와이티엔 보셔도 이제는 되겠고요. 어, 열-, 열심히 근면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제이티비씨 갔다가 또 인천에 제가 또 그 대학이 있어요. 예, 인천 쪽에 있는 대학에 어, 이제 심사가 있어서 뭐 심사하러 갔다가 다시 경희대, 제가 가르치는 경희대 와갖고 오늘 행사가 있었거든요. 소상공인 대상으로 하는 행사가 있었었어요. 그 디지털 대학, 디지털 특성화 대학이라고 큰, 되게 큰 행사인데 거기 가서 이제 오리엔테이션이 오늘 있어서 제가 이제 가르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소상공인 분들 만나고 또 사무실로 이제 왔죠. 예, 열심히 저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뭐 저보다 더 열심히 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항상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인생을 같이 어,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삶의 여정, <laughs> 삶의 여정을 같이 하는 그런 우리 끈끈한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힘내시고요. 어, 항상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어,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최대한 댓글을 달아드리고 있는데 요즘에 제가 너무 바빠갖고요. 댓글을 많이 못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또 가는 길에 또 예, 저는 아시죠? 비엠더블유 예. 버스, 메트로, 워킹, 걷는 거, <laughs> 걷기. 어, 그래서 <laughs> 이게 이동할 때 이게 봐요. 이동할 때 여러분 댓글 쓴 거에서 막 좋아요 눌러드리고 댓글 달아드리고 그러거든요. 어, 저도 오늘 또 지하철 타고 또 이동을 하니까 또 달아드리고 하겠습니다. 어, 여담이지만은 오늘 제가 책을 하나 읽었는데 이어령 박사님, 제가 이어령 박사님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제는 고인이 되셨지만은 이어령 교수님의 그 책 중에서 이 걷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걷는 거, 걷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예, 그래서 걷다, 아, 이 걷다의 개념을 되게 많이 느꼈습니다. 오늘 또 이동하는 중에 또 읽었거든요, 책을. 그래서 이어령 박사님이 얘기했던 그 걷다의 개념, 음, 인생을 걷고 우리가 너무 막 이렇게 빠르빠르게 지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걷다 보면은 보인다는 거죠. 이렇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빠르게 지나가면 소상공인들 장사하는 게 간판이 안 보이잖아요. <laughs> 차로 쓱 지나가면은 그 간판이 안 보이다 보니까 그렇게 돼. 걸으면 되게 보이죠. 걸으면 소상공인 분들이 이렇게 간판도 보이고, 아, 여기는 무슨 장사하네, 무슨 장사하네. 그러니까 걷는 거리가 계속 중요한 거죠. 걷는 거리를 만들어주는 게. 그래서 걷다라는 건 참 의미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이해령 어, 교수님께서 하셔갖고 그 얘기를 같이 또 사색하면서 저도 생각을 하면서 어, 어, 이동했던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여러분의 걷다의 개념은 뭔가요? 많이 걷고 계세요, 여러분? 네. 자, 그래서 뭐 오늘도 <laughs> 역시나 버스, 지하철 어, 거들으면서 여러분과 또 댓글로서 소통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항상 잘 되시고요. 여러분 더더욱 잘 되시, 잘 되실 겁니다. 활기찬 월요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또 활기찬 화요일 되시고 제가 매주 드리는 한 주간의 그 일정들 있죠. 여러분 지원금 일정들 잘 체크하셔서 꼭 빼놓지 않고, 어, 받을 건 받아야 되니까 당연히 빼놓지 않고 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더 행복하십시오. 여러분 더 잘 되실 겁니다. 여러분 더 잘 되실 거고요. 항상 여러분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또한 장사하는 곳 항상 큰 복이 넘치시길 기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더욱 건강하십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퇴근길에 보시는 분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잠자리에 드시기 전에 보시는 분들 오늘 좋은 꿈 꾸십시오. 또한 내일 아침에 출근해서 보시는 분들은 오늘 정말 여러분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